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목요일 새벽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39장 찬송합니다.
저 배는 본향지 날마다 가까워 내 갈 길 멀지 않으니 전보다 가깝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주의 집에는 거할 곳 많도다. 그 보좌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갑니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생명 끝날에 십자가 벗고서 나 면류관을 쓸 때가 가깝게 되었네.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내 삶의 끝날을 분명히 모르니 내 주여 길 다 가도록 늘 함께 하소서. 더 가깝고 더 가깝다. 하룻길 되는 내 본향 가까운 곳일세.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생명이 끝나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의 집, 저 배는 본향집을 향해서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려나가는 우리 새벽의 성도들이 오늘도 이 가랑비 내리는 새벽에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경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으니 우리 주님을 사모하는 이들에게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느끼게 해주시고 우리 주님의 은혜의 품을 느끼는 참으로 복된 이 새벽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서울 동로의 여전도연합회 또 야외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비 소식이 있어서 아마 염려들도 많고 걱정들도 많은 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 복된 가랑비가 새벽에 내리고 좋은 일기 속에서, 덥지 않은 일기 속에서 시원한 가운데, 상쾌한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자연에서 맞이하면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천국의 기쁨을 나누는 여전도의 야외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러 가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보따리를 풀어놓을 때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성령의 감동하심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우리 하나님의 터치를 느끼는 이 아름답고 또한 감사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또한 이렇게 반주로 봉사하는 여정을 꼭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봉사가 힘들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나날이 기쁘고 감사하고 은혜 충만한 봉사로 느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저의 가정과 저의 자녀와 자손들과 그리고 신원의 강건함 속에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마가복음 14장입니다. 마가복음 14장 53절부터 72절까지, 마가복음 14장 53절부터 72절까지 우리 같이 보죠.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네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 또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사도세자의 이야기를 엮어 만든 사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어떤 순간에도 왕이어야 했던 아버지 영조와 단 한순간만이라도 아들이고 싶었던 사도세자 사이에 일어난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결국 아버지 영조는 한순간만이라도 아들이고 싶어했던 사도세자를 끝내 이해하지 못하고 쌀 뒤주에 가둬서 굶겨 죽여버립니다. 이 영화를 연출했던 이준익 감독은 영조의 연기를 했던 송강호와 사도세자의 연기를 했던 유아인을 극찬하면서 저들은 영화 촬영 내내 영조와 사도세자 그 자체로 보일 정도로 역할에 몰입했다고 그들의 연기를 칭찬했습니다. 이렇게 영화계에서는 누군가의 역할을 그럴듯하게 연기하는 배우를 칭찬하지만 우리 인생의 감독이신 하나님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식, 위선, 연기가 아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화 속의 배우들처럼 진짜 내 모습이 아닌 다른 사람처럼 연기를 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진짜 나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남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연기를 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연기가 필요할 때도 있죠. 그리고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 세상에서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연기가 통하지 않으며 연기를 잘하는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저 위선이나 가식이 아닌 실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먼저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예수님은 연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이끌고 온 자들에게 붙잡혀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로 끌려가고 계시는데 이때 멀찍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베드로의 모습이 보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이 비밀스럽게 모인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을 해치기 위해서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증거를 찾으려고 했지만 실제로는 증거를 찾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거짓 증인들의 증언이 다 달랐기 때문이죠. 그러자 제대로 된 증거를 찾지 못해 답답해진 대제사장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적인 증거를 찾기 위해서 예수님을 막 도발하기 시작합니다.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그러자 그동안 침묵을 지키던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내가 그니라. 맞다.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대제사장은 딱 걸렸다는 표정으로 자기 옷을 찢으면서 연기를 하면서 이건 막 신성모독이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그리고 이는 사형에 해당하는 중죄라고 선언하죠. 그러자 이때부터 사람들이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또 어떤 정도는 손바닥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때리면서 예수님을 고문하기 시작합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때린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사실 이때 예수님은 얼마든지 대제사장 앞에서 연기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인 것처럼 연기를 하면은 인간들에게 이런 수치를 당할 일이 없어요. 저들은 그때까지 예수님을 죽일 만한 증거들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은 연기를 하면은 이 위기를 그냥 넘겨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끝까지 연기하지 않았습니다. 당당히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다 하는 걸 선포하셨고, 이로써 피조물인 인간들에게 심한 조롱을 당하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 등장하는 인물이 베드로죠. 베드로는 달랐어요. 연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인간들에게 조롱과 모욕과 고문을 당하고 있는데 수제자라는 사람은 자기 혼자 살겠다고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나는 저 사람하고 관계도 없는 사람이다, 딱 잡았다고 연기를 하면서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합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기 전까지만 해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려고 몰려온 사람들을 딱 막아서면서 마치 자기가 주님을 끝까지 지켜줄 것처럼 행동하면서 대제사장의 종 말구의 귀를 칼로 베어버렸어요. 그런데 그런 베드로의 모습과 지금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은 왠지 잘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정말 베드로가 주님을 보호하기 위해 칼을 빼든 거라면 베드로는 주님과 함께 대제사장의 뜰에 같이 서 있어야만 했죠. 주님과 함께 고난당하고 같이 변호하고 같이 죽는 것이 마땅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한 말이 있었거든요. 주님, 나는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겁니다. 호언장담을 했어요. 그럼 도대체 어떤 모습이 진짜 베드로의 모습일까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을 지키겠다고 칼을 휘두르던 모습일까요? 아니면 가야바 집에서 혼자만 살겠다고 주님을 부인하고 배신하던 모습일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지금까지 쭉 지켜본 인물입니다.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이 일으킨 온갖 기적의 현장에 베드로가 있었어요. 오병이어 현장에도, 병 고치는 현장에도, 물 위를 걷는 현장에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현장에도 베드로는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기 위해 왔을 때도 예수님께서 뭔가 특별한 일을 행하실 줄 알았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이대로 잡혀갈 뿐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가장 충성스러운 제자라는 것을, 믿을 만한 제자라는 것을 연기를 했다고 봅니다. 그는 칼을 빼들어서 휘두르며 대제사장 종의 귀를 잘랐고 그 뒷일은 주님께서 다 수습해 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은 베드로의 착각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으로부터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을 마치고 예수님은 힘없이 잡혀가셨죠. 그럼에도 베드로는 혹시 잡혀가셔서 무슨 일을 행하실 줄 기대하고 가만히 대제사장 집까지 따라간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입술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면서 사람들이 침뱉고 때리는데도 그냥 힘없이 맞고만 있었어요. 조롱당하고 있었습니다. 그걸 본 베드로는 이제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저주하며 부인하기 시작했는데 사실은 이게 베드로의 진짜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본문은 참 마음이 무거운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인간들에게 모욕당하고 조롱당하는 모습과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두 모습이 자꾸만 이 클로즈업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자꾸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혹시 베드로처럼 지금 연기를 하면서 살고 있진 않은가? 지금 나의 모습은 연기가 아니라 진짜가 맞나? 나의 고백과 결심은 늘 언제나 우리 주님을 향하여 있는 게 맞는가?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연기가 통하지 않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도 눈썰미가 있으면은 아, 저 사람이 지금 연기를 하고 있구나, 진짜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물며 인간을 만드신 분이 내가 연기를 하는지 진짜 모습인지 구분하지 못할 리는 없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하나님 앞에서 연기가 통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런 케이스예요. 그들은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교회에 헌금하면서 교회에서 칭찬받고 인정받고 존귀해지는 사람들을 보고서 자기들도 그렇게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땅을 팔아서 그중 일부를 헌금하고는 우리는 땅에 판 돈을 전부 헌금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주님과 사도들 앞에서 거짓말을 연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 일에 있어서 부부가 아나니아도 삽비라도 똑같은 생각과 행동을 하면서 둘 다 그럴듯하게 연기를 합니다. 그들은 당연히 사도들이 교인들이 속아 넘어갈 줄 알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이것을 알게 하셔서 그들 부부의 연기를 지적하고 저주해 버립니다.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너는 사람에게 거짓말한 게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하면서 사도행전 5장에 이 일이 실려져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거짓으로 연기하는 것이 곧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과 똑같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실한 모습으로 우리 성도들을 대할 필요가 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베드로 앞에서 그들의 거짓 연기가 다 들통났지만 실제로 우리네 삶 가운데서는 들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연기를 잘해서 사람들을 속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지켜보시며 다 체크하고 계십니다. 너는 지금 나를 속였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척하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 돼요. 약하면 약한 모습 그대로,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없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줘야 합니다. 잠시 창피한 것이 영원히 버림받는 것보다 낫기 때문이에요. 포기하거나 연기하면 안 돼요. 포장할 필요도 없어요. 순종하는 척, 믿음 있는 척, 주님을 사랑하는 척, 순종하고 충성하는 척 하면서 사는 인생은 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 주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서 믿고 사랑하고 섬기며 사는 인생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가식, 위선, 연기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진심으로 사랑하면 돼요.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속일 게 없거든요. 새벽 닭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자기가 주님을 배신할 거라는 주님의 예언이 다 이루어졌음을 깨달은 베드로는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디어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가 했던 첫 행동이 중요해요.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가면을 벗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보고서 울며 회개할 수 있는 사람은 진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불행하게도 가룟 유다는 끝내 이 울음이 없었어요. 통곡이 없었어요. 그래서 회개하지 못하고 지옥으로 떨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연기하지 않고 살아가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일단 자기 자신에게 정직하면 되죠. 내가 연기를 하는지 이게 진짜 내 모습인지를 가장 먼저 아는 사람은 아마 자기 자신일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에게 먼저 정직하자는 거죠. 나한테 정직할 수 있으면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연기할 필요도 없을 겁니다. 두 번째는 말씀의 거울에 자기를 자꾸만 비춰봐야 돼요. 말씀은 내 영혼을 비춰볼 수 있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거울을 보면서 자신을 가꿀 수 있는데요. 옷매무새도 고치고 또 흠도 지우면서 자기를 아름답게 만들어갑니다. 그러므로 매력이 있는 사람은 항상 거울을 가까이 합니다. 그리스도인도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매력 있는 사람이 되려면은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자꾸만 점검해 봐야 돼요. 우리는 지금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진짜 내 모습입니까? 아니면은 연기하는 모습입니까? 오늘부터는 절대 인간들의 연기에는 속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좀 부족해도, 좀 흠이 있어도, 좀 연약해도 우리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로 보여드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해 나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중요한 말씀을 함께 보고 배우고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연기하면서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니까 하나님도 속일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도 가식과 위선으로 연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기만당하는 분이 아니며 우리 연기에 속는 분이 아니라고 오늘 성경은 또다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자신에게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이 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자신을 비춰보면서 우리를 갈고 다듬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 되고 진실한 사람이 되고 정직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참 중요하겠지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우리의 못된 죄된 본성이 일어나서 고개를 들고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속인다고 착각하면서 연기할 때 베드로처럼 그 사실을 알았을 때는 즉시 통곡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베드로 같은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기대를 포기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손길을 놓지 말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늘 어린애같이 순수한 마음이 되어서 잘못했을 때는, 혼날 때는 눈물을 흘리면서 애통해하며 통곡하며 회개할 줄 아는 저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점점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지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연기할 일이 점점 없어지고 적어지는 정직한 모습으로 하나님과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영과 동행하는 사람들, 우리 새벽의 성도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진실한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는 가운데서 하나님과 우리가 성령으로 소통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조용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